거침없이 알디킥, 거침없는 알디킥. 가족들의 허니노색 좌충우돌 정신없는 시끌시끌 시트콤 알파 드라이버 일일 시트콤 거침없이 알디킥.
내 마음 다 줄게. 울지도 않을게. 항상 웃어줄게. 따뜻한 네 손길 내 곁에 계속 있어줄래. 내 사랑 모두 줄게.
I don't do anything in particular. I just I can't, I think I just wait for it to come to me. You know.
I see.
I don't really have a, a, a straight answer.
너와 만나고 헤어진 지 오 분도 안 돼.
Leo.
카메라 출동 취재팀이 호주 시드니에서 십 대 조기 유학생들의 현장을 취재했습니다. 영어를 배운다며 호주에 간 학생들이 학교는 뒷전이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영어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학생이 수두룩합니다. 현장 고발합니다.
거리 곳곳에서 짝을 지어 몰려다니는 십 대들. 염색한 머리에 귀걸이는 남학생들의 기본 패션. 과감한 애정 표현도 서슴지 않습니다.
유학생이세요?
새벽 한 시 유학생들의 댄스 경연대회가 시작됩니다. 일 등은 차지했습니다.
Leo, Leo, Leo.
내가 보는 시선 끝에 항상 네가 있단 걸 알까 넌.
two thousand years later.
거침없이
Crazy.